특강을 해줄 선배는 14학번 구본준 대표예요. <laughs> 예. 그래서 학부 때부터 영상 공모전에 나가서 이제 많은 수상도 하고, 그리고 졸업 전에 창업을 했어요. 그렇죠? 졸업 전에 창업을 해서 상당히 성과를 내고, 그 이후에도 이제 단편 영화도 찍고 굉장히 많은 활동을 했는데, 아마 특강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로는 맘컷이라는 그 마음에 드는 컷을 줄인 맘컷이라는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자, 구본준 대표한테 힘차게 박수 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14학번 구본준이라고 하고요. 지금 졸업한 지는 이제 3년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영상 콘텐츠 시장에서 살아남기라는 제목으로 특강 제목을 정했고요. 살아남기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제가 지금 이제 창업한 지는 거의 한 5년 정도 됐는데 계속 콘텐츠 시장이 변화하다 보니까 매년 내가 어떻게 살아남는지가 계속 변했던 것 같아요. 계속 매년 매년 콘텐츠 시장이 변했고 거기에 살아남기 위해서 계속 뭔가를 배우고 새로운 거를 시도하고 계속 시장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고 그렇게 계속 살아남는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서 영상 콘텐츠 시장에서 살아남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최근에는 이나영 씨랑 CF도 하나 찍었고요. 여러 가지 뮤지컬 스케치나 공연 홍보 영상 이런 것들도 하고 있어요. 보시면 같은 분야 다른 감독 해가지고 <laughs> 봉준호, 이병헌, 홍상수 이렇게 이 사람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문화콘텐츠학과에 나는 뭐 때문에 왔다 이런 거 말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나는 공연 기획이 좋아서 왔다, 웹툰 이런 게 좋아서 왔다, 영상이 좋아서 왔다. 혹시 있으세요?
영상이랑 영화가 좋아서
영화가 좋아서. 그래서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연출, 촬영, 기획,
저는 좀 그 길을 좀 많이 고민해 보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프로덕션 쪽으로 제작 쪽으로 들어가고 싶은 것 같습니다.
제작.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제 생각에는 요즘 기획, 제작, 작가 이렇게 다 나눠져 있긴 하지만은 점점 이 세 가지의 경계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디 프로덕션에 들어가서 직원으로 있을 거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뭔가 나 스스로 창업을 하고 뭔가 1인 프로덕션으로서 뭔가를 제작하고자 한다면 사실 한 가지만 잘해서는 사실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기획을 잘한다고 해서 기획만 해봤자 영상이 나오지가 않으면, 콘텐츠가 나오지가 않으면 자기를 어필할 수가 없고, 결국에는 이 세 가지 모두를 다 할 줄 알아야 뭔가 시장에서 내가 혼자서 갑자기 나왔을 때 경쟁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사실은 이건 제가 살아남는 방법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아, 얘는 이렇게 살아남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게 카페 창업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우리나라에 카페 진짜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레드오션인 카페 시장에서 내가 창업을 한다 해서 어떤 사람은 창업을 했는데 몇 달 만에 엄청 잘 되고 어떤 사람들은 되게 실패하고, 그런 이유가 카페를 창업했을 때 그 카페만의 스토리가 있고 뭔가 이색적인 매력이 있고 전문성이 있으면은 언제 창업을 하든지 성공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지금 당장 유튜브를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준비가 됐을 때, 내가 공부가 완벽하게 됐을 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때 하면 늦지 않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도 지금 콘텐츠 시장에서 계속 배우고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콘텐츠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배우고 있다, 배우는 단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 지식을 갖추고 난 후에는 내가 잘하는 분야가 생길 거예요. 콘텐츠 시장에서. 만약에 내가 촬영을 잘해, 좀 기획 쪽으로 좀 특출나 그랬을 때 그 분야에 집중해서 내가 촬영을 잘했을 때는 그 촬영을 잘하는 다른 프로덕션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프로덕션들하고 나를 비교해서 나만의 좀 촬영 장점이 있을 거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상품화를 하고 그리고 브랜딩을 해보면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 첫 발걸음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독립 PD로 영상을 제작해서 송출, 아니, 그러니까 납품하고 하는 그런 일을 쭉 해온 선배예요. 아마 이 선배 얘기를 통해서 또 방송 산업에 관련한 조금 더 구체적인 정보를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또 열심히, 아까도 열심히 잘 들어주셨는데 열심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좀 테크니컬한 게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 독립제작사 협회 PD 양성하는 학교가 있어서 거기를 입학했고, 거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매주 제작사에 들어가서 이제 모닝와이드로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3, 4 아침 이제 KBS, MBC에 이제 그런 아침 3, 4 방송, 아침 방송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리얼스토리 눈이라고 있어요. 그 궁금한 이야기 Y랑 같은 시간대에 하는 약간 사건 보도. 저는 주로 많이 했던 장르는 교양 PD고 사건 사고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살인 사건이라든지 <laughs> 사기 사건이라든지 뭐 요런 이제 아침에 막 그 자극적인 막 그런 사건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쭉 하다가 이제 저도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서 장르를 좀 바꿔봤거든요. 그때 이제 운 좋게 웹드라마 감독 제의가 와서 웹드라마 한 편을 연출해서 시즌이라고 이제 KT에서 만든 플랫폼인데 거기에 이제 납품을 한 적이 있었고, 그 이후로는 계속 이제 웹드라마 쪽을 하려다 보니 이제 투자금이나 이런 것들이 경력이 아직은 웹드라마로서 감독으로서는 아직 부족해서 투자가 잘 안 돼서 그것까지는 못하고 계속 이제 방송화 경험하면서 시나리오 계속 쓰고, 아까 얘기했던 이 친구처럼 뭐 홍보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교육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제작하면서 지금 쭉 하고 있는 중이에요. 방송이라는 부분이 특히나 우리나라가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생각보다. 그래서 열 손가락, 세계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퀄리티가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가 영상을 좀 콘텐츠를 하고 싶다 이러면은 방송에서 조금 배웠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방송을 하고 다른 건 할 수 있는데, 다른 걸 하다가 방송을, 솔직히 방송하고 싶진 않겠지만 <laughs> 방송을 하긴 좀 힘들긴 하거든요. 그리고 어찌됐건 영상이라고 하는 지금 뭐 유튜브에서 만드는 것들이나 어떤 것들이든 가장 가이드라인이 높은 거는 어쩔 수 없는 지상파 세 곳인 거. 그래서 재미가 없는 부분도 있지만 심의 기준이 너무 높다 보니까. 근데 그 심의를 내가 체득하고 나면은 나머지 어느 분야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방송, 사실 이제 방송 분야에서 지금은 이제 방송이 많이 쇠퇴해서 그렇긴 하지만 유튜브에 나왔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방송에서 많이 파생된 것도 엄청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방송에서 하면은 내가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저는 보통 이제 사람들이 아, 내가 뭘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바로 나와요. 견적이라고 해야 되나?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아, 요러면 인원 얼마나 필요하고 뭐 얼마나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장비는 얼마나 필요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나오고 계산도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결국은 그런 것들이 방송에서 내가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에서 특히 이쪽 파트, 이쪽 계열은 사실 공부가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결국은 경험이 제일 중요하고 학교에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거. 저는 그 질문을 원래 안 해도 해주고 싶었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커리큘럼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우린 너무 약간 테크닉적인 걸 되게 배우고 싶어 했어. 내가 촬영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 했고 편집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 했고. 근데 사실 테크닉적인 거는 현장 가면은 1년도 안 돼서 금방 배울 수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제가 이렇게 테크닉적인 게 쌓이고 지금 와서 더 크게 이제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대학교 때 교수님들께서 진짜 계셔서 그런 게 아니라 인문학적인 거 진짜 많이 이제 수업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저는 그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결과적으로 계속 새로운 거를 창작할 거고 1% 안으로 들어갈 거면은 결국은 내가 이제 그 약간 철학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계속 내 스스로를 고민해야 돼. 그래야지 결과적으로 내가 이제 좋은 게 나오고 내가 재미있는 영상이어도 예능이어도 그 안에는 이제 메시지가 들어가고 결국은 영상을 하고자 하는 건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분들의 권오성 선배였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정말 마음이 흡족해요. 아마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늘 들었던 얘기 중에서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사실은 굉장히 조금 넓게 가르쳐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의 불안이 뭐가 있냐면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불안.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 가지를 배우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배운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떤 시점에서 융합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생깁니다. 그럼 그거 자체로 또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신을 믿고 움직이시고 하시면 길은 열릴 것이다 라는 얘기를 오늘 선배님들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한번 종합을 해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시다.
졸업한 선배들의 말을 들을 수 있어서 더 생생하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영상을 잘 모르는 장르라다 보니까 되게 뭔가 제가 모르는 장르를 오늘 새롭게 좀 많이 알아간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저희 학과 선배님들 만나가지고 여러 현장 얘기랑 또 새롭게 알게 된 이야기도 많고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더 도움되는 얘기들 많이 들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